이번에는 보다 적극적으로 다 협조를 해서, 어, 살처분하는데 자발적으로, 어, 참여하는 것이, 어, 우리 강화군을 위해서 좋은 방법이 아닌가. 우리 강화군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지난 구월 이십사일 최초로 발생된 이후 삼 일 만에 다섯 개 축산농가로 급속도로 확산되는 매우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전체 가축농가 사만 삼천육백이 두에 대한 예방적 살처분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속도감 있는 살처분을 진행하여 육 일 만인 오늘 살처분 종료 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는 사후관리를 보다 더 철저히 하고 빠른 시일 내에 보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